안녕하세요. 만수르형입니다. 만수르형은 로또 수동 일 등 당첨 분석가로 활동 중이며 여러 분석법들을 연구하고 적용하여 만수르형 올조합 회원 이 등 세 명, 삼 등 백 명 이상 배출했습니다. 믿고 따라와 주신 회원님들 당첨 축하드리고 감사드립니다. 올조합이란 매회차 신중하게 분석된 유력 고정수를 포함하여 당첨 확률을 높이는 조합법입니다. 올조합이 중요한 이유는 상위 당첨 시에 일 등, 이 등, 삼 등을 한방에 당첨될 수 있는 조합법이기도 합니다. 만수르형은 소수의 회원으로 회원 모두 상위 당첨이 목표입니다. 만수르형 올조합 신청은 공일공 칠육육육 육공이삼 문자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